실제로 우리가 이제 세월이 흐르면 체력이 많이 딸리니까 성욕도 예전만 하진 않단 말이죠. 특히 성에 별로 관심 없던 분들은 진짜 생리 안 하기 시작하면 네.
건조하죠, 일단. 아파요.
그가 싫어서는 아닌데 아프니까 약간 피해 다녀.
이게 아내들이잖아요. 그러면 생각 외로 한눈 파시는 분들이 은근히 많거든요. 그래서 여성분 입장에서도 좀 노력을 하시는 모습을 보여주시는 게 정말 중요하다라고 생각합니다.
내가 이거 부부관계 안 해가지고 이런 혹 있는 거냐고 이런 말씀을 하시는데 제가 봤을 때 그거는 가스라이팅 당하신 겁니다예요. 그러니까 실제로는
자, 중년 남성 여성분들의 그 성 고민을 풀어드리는 시간입니다. 4부인데요. 보통 이제 중년 남성 여성분들이 이제 성관계에 있어서 갖고 있는 고민들, 요런 것들이 어떤 건지 원장님께 하실 것 같은데 좀 알려주시죠.
이게 비단 우리나라만의 문제는 아닌 것 같고 중년이라면 이제 실제로 우리가 이제 세월이 흐르면 체력이 많이 딸리니까 성욕도 예전만 하진 않단 말이죠. 특히 성에 별로 관심 없던 분들은 진짜 생리 안 하기 시작하면 이제 에스트로겐 호르몬 레벨 쫙 떨어지면서 거의 뭐 네.
건조하죠, 일단. 아파요.
통증 때문에 그가 싫어서는 아닌데 아프니까 이게 근데 또 말하기가 나는 이제 여자로서 끝났어 이런 말을 하는 것 같으니까 말하긴 좀 못하고 나 액도 잘 안 나오고 말하긴 못하는데 그러고 싶었는데 나는 이제 더 이상 그러지 않는데 그한테 말하긴 조금 좀 그렇고 해서 약간 피해 다녀.
맞아요. 물 많은 여자 좋아.
자꾸 그가 오면 나 자꾸 산책 나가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은 정말 많이 이제 고민을 하시는 거죠.
네.
그는 계속 오는데 그들이 이제 남자들이 숟가락 들 힘만 있으면 문지방 넘을 힘만 있으면 한다라는 얘기도 있잖아요. 그들 또한 20대, 30대의 남자들만큼 되게 막 강직하고 빨리빨리 사정하실 수 있고 막 엄청 하룻밤에도 몇 번씩 하고 이 정도는 아니지만 그래도 계속 성욕은 있단 말이죠.
네.
그럼 요 상황에서 우리 여자들은 또 너무 아프고 말랐고 요런 걸로 해서 그거는 정말 많이 피해 다니고 요게 진짜 많으신 것 같아요. 근데 또 딱히 말씀도 못 하시면서 피해 다녀도 많으셔서 이게 제일 이제 안타깝죠.
네. 개를 사용하셔서 네, 좀 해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맞아요.
왜냐면 이게 아내들이잖아요. 그러면 생각 외로 딴 눈을 한눈 파시는 분들이 은근히 많거든요.
어우, 저.
그래서 여성분 입장에서도 좀 노력을 하시는 모습을 보여주시는 게 정말 중요하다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남성 상담을 되게 많이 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오시면 이야기하다 보면 여자친구가 있으신 분들이 상당히 많아서 제가 이제 여성분들이 좀 일부러라도 이제 관계를 좀 해 주시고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맞아요. 근데 실제로 그 일부러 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내가 이게 하고 나면 방광염 오지, 하고 나면 밑에 가렵지, 밑에 붓지, 피나지 막 이런 것들 때문에 아파서 피하는 건데 이게
음. 그쵸. 날 사랑하는데 그것도 못 참아? 뭐 이런 거.
아, 또 그렇게 나온다고?
그죠? 아니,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잖아요, 여성 입장에서는.
또 맞아요. 그럴 수 있어서 실제로는 '내가 이렇게 노력을 하고 있다.'를 보여주는 것도 나쁘지는 않아서 이제 저희가 보통 어머니들이 이런 상담을 오시면 그는 실은 근데 그녀 입장에서도 되게 약간 되게 고민이었던 게 그를 피해 다니기는 하지만 실은 자기도 필요하다는 건 알고 있고 "아프지만 않으면 나는 할 수 있어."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서 저희는 그때 이제 레이저 되게 많이 하죠. 레이저를 해 드리면 어쨌든 피부가 재생이 되니까 통증이나 이런 걸로부터 훨씬 더 자유로울 수가 있거든요.
음.
그래서 안 아프게는 해 드릴 수 있어요. 이게 "하고 싶게 해 주세요."를 해결을 못 해 드려서 그렇지 안 아프게 해 주세요 할 수 있고 가성비로 봤을 때 호르몬 대체요법 고거 약 매일 드시는 고거 드시면 실제로는 밑에는 예, 훨씬 나아요, 훨씬.
음. 어, 괜찮아요? 음.
당연히 윤활제 20 대도 쓸 수 있고 40 대도 쓸 수 있고 윤활제 당연히 권해 드리는데 이 윤활제가 삼투압 때문에 질 내 수분을 끌어당기니까 요게 하다 보면 좀 더 말라도 있거든요.
음. 네. 무슨 말씀인지
그러다 보니까 이제 막 침 바르고 막 이러시는데 이제 어머니들은 이게 즐겁지도 않은데 현타가 오시는 거죠. '내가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 하면 또 병원 쫓아가야 돼서 되게 민망한데 내가 하고 나서 또 아유 막 이러시거든요. 그런 거 저런 거 생각하면 그녀들의 입장 또한 좀 이해는 되는데 이거를 서로 좀 말씀을 하시면 좋은데 이렇게 하면 계속 거리가 이제 멀어지는 거죠.
맞아요, 맞아요.
예. 괜히 서운해하시고 이분은 계속 그녀가 나를 피하니까 내가 싫어서 그런 건 아닌데 딱 고거 관계 아니 하나만 아니면 그분은 나에게 너무 만족스러운데 그래서 이렇게 멀어지는 게 또 분명히 있으니까 요거는 "내가 이쯤 되면 그런다더라.
맞아요. 네.
내가 또 병원에서 상담을 했더니 요런 방법이 있대. 그래서 요렇게 하면 또 괜찮을 것 같아." 요런 식으로 조금 내가 노력하고 있다를 보여주는 게 관계에는 정말 중요할 것 같긴 했습니다.
음. 네. 뭐 애로사항이 많긴 하지만 병원에 가셔서 시술 한번 받으시면 쪼끔 도움은 되실 것 같으니까 예, 그런 노력을 하시는 게 이게
맞아요. '노력을 한다.'가 되게 의미 있는 것 같아요. 피한다고 될 일은 아닌 게 우리가 이제 70 에도 80 에도 못 죽어요.
음.
네, 그래서 이런 상담은 진짜 너무 많이 상담이 점점 빈도가 더 높아지고요.
130 세까지 산다고 합니다.
이런 걸로 문 두드리시는 분이 정말 많아서 이게 그렇게 혼자 끙끙 앓는다고 그런 것도 아니고 그분만 그러신 게 아니라 이런 걸로 고민하시는 분들은 정말 많다는 거죠. 그래서 분명히 도움을 받아서 쪼끔 더 편안하게 할 수 있는 게 있으니까 상담을 받아보시라고 하죠.
음. 저는 인제 남성 고객분들이 인제 오셔서 뭘 해 달라고 하냐, 뭐 발기부전은 그냥 기본이고요. 70-80 대인데 정액량 좀 늘려 달라고 말씀하시거든요.
어.
되게 의외죠.
예. 그건 늘려서 못에 쓰는데요. <laughs>
그러니까 70-80 대 어르신들이 있는데 늘려 달라고 하더라고요. 그다음 멘트는 삐 처리를 하고 인제 만약에 인제 관계가 부족해서 이제 성생활을 인제 안 하다 보면 좀 멀어질 수 있잖아요.
아. 어.
이제 스트레스를 받아서 뭐 부부싸움을 하거나 또 이혼을 하는 이런 경우도 많나요? 보신 케이스 있어요?
많을까요? 근데 가능하진 않을까요? 저는 그런 걸 해결하려는 분들이 오시니까 제가 볼 수 누구한테 들었다 이렇다더라는 가능해도 막상 저희 병원에 오시는 분들은 해결을 하려고 오시는 분들이니까.
음. 네네. 오히려 건강하신 분들이네요.
어 그렇죠. 이제
저는 이제 그 약간 우울하고 신경정신과를 찾으시는 분들은 오히려 더 건강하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의미에서 예 요것도 개선하려는 의지가 있으니까.
맞아요. 맞아요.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맞아요. 그러니까 저희는 내원하시는 분들은 어쨌든 이게 불편했고 그런데 나는 실은 그런 게 나한테 얘기할 게 아니라 가서 남편하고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은데 나는 실은 그가 싫어서 그러는 게 아니라 아파서 그러는 거라 안 아프게 하는 방법 있어요?라고 말해 주시면 질문을 해 주시면 거기에 대한 이제 상담을 해 드리다 보니 이걸로 그분이 이혼할 것 같은 느낌은 아닌? 근데 또 이런 얘기도 하세요. 아까 전에 "여자친구들이 다들 있어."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실제로 너무 아프다 보니까 어쨌든 난 남편의 불만은 없어. 딱 그거 하나만 마음에 안 들었을 뿐이야. 라서 그럼 밖에 가서라도 해결하고 오라고. 해결하고 오고 나는 뭐 괜찮다고 내가 못 해 주는 거니까 뭐 가서 해 오시는 건 상관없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도 있어서 여자 입장은 또 그렇다는데.
네. 여자 입장은 제가 보니까 이제 몸은 그냥 해도 되는데 마음은 절대 주지 말아라. 애랑 <laughs> 아이만 낳지 말고 몸 그러니까 마음을 주지 말아라. 이거에 되게 포커스를 하는 것 같고요. 남성분들은 여성분 그러니까 파트너한테 "했어, 안 했어?" 이게 중요한 것 같더라고요.
어 그죠, 그죠.
그죠, 그죠.
그 뭐 불륜 상담하고 상담하고 거의 뭐 네.
네네네. 맞아, 맞아. 했는지 안 했는지 여부가 중요한 거고 이제 남자분이 "마음만 안 주면 된다."라고 오히려 여성분들이 더 마음이 포용하는 마음이 더 큰 것 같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하기는 하는데 아 상담하다 보면 불륜이 너무 많아 가지고 인제 저는 그 부분이 살짝 안타깝더라고요. 저걸 아시려나 모르시려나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아.
알고도 인제 잘 이렇게 하시려는 이제 여성분들이 많기는 하지만 또 이혼율이 또 엄청 높잖아요, 갈수록. 그래서 좀 한편으로는 이렇게 저도 이제 남성분들에게 이게 영양제나 뭐 이런 도움을 드리긴 하지만 한편으로 약간 쓰라린 그런 게 있습니다. 네. 70-80 대는 충격이죠? 네.
근데 또 세월이 또 흐르면서 사람들이 더 오래 사니까 그러한 케이스는 점점 더 많아질 거라는 생각이 드는 게 어쨌든 육아를 같이 하는 공동 육아자로서 그동안 그가 나의 둥지 안에 머물러 줬다면 이제는 육아도 끝났고 하면 수컷의 입장에서는 정자를 퍼뜨리는 게 진화론적 관점에서는 네 그러니까 그래서 그러한 상담 사례들은 점점 더 많아질 것이고 그렇다면 황혼 이혼도 더 많아지지 않겠나 이런 생각을 조심스럽게 해 봅니다.
음. 음. 더 많아질 거예요. 네. 그쵸. 본능이죠. 네.
저주하는 건 아니
아 네네네. 그쵸, 그쵸.
아, "부부관계가 줄어들면 건강에도 안 좋나?" 뭐 이런 질문이 있네요.
요게 막 자꾸 오셔 가지고 "아, 내가 부부관계를 안 해 가지고 자꾸 이런 뭐 만약에 혹이라도 있으면 '어, 내가 이거 부부관계 안 해 가지고 이런 혹이 있는 거냐고.' 막 이런 말씀을 하시는데 제가 봤을 때 그거는 가스라이팅 당하신 겁니다예요. 그러니까 실제로는 관계를 안 해서 무슨 암이 생기고 이런 건 아닌데 실제로 관계를 함으로써 어떤 상황인지를 알아낼 수는 있죠. 예를 들어서 관계를 했더니 출혈이 됐어. 근데 그 출혈이 관계를 안 했으면 전혀 없었었을 출혈이었는데 알고 봤더니 안쪽에 탈이 난 거였었었는데 그녀가 모르고 있다가 관계를 함으로써 알았어. 이런 경우도 분명히 있으니까. 그래서 관계를 안 함으로써 무슨 병에 걸리는 이런 확률보다 관계를 하는 것 자체가 나에게 되게 스트레스고 내가 되게 힘들고 버거운 일이라면 그거로서 얻을 게 뭐가 있나 싶은 건 맞는데, 관계를 해서 내가 되게 행복하고 느낄 게 많으신 분이라면 정말 적극 권장해 드리는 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오르가즘 느껴 가지고 느낄 수 있는 빈도나 강도나 뭐 혈류 개선이라든지 근육 강화라든지 이런 것까지 다 생각을 하면 실제로는 관계를 하셔 가지고 얻을 수 있는 장점이 많습니다요. 단 행복할 때. 부부 관계를 통해서 내가 그러니까 그냥 성관계를 통해서 느낄 수 있는 게 되게 많은 사람이라면 그걸 통해서 건강적인 면에서 얻을 수 있는 게 정말 많고 스트레스 해소도 되고 막 충만감도 있고 행복함도 있고 이지만 이거 자체가 나한테 스트레스면 '굳이?'가 되는 거죠.
네, 그래서 인제 각방 쓰시는 분들이 또 은근 많더라고요.
어, 맞아요. 네.
이거를 좀 어떻게 생각하세요? 각방 쓰 아, 정말요?
저도 각방을 쓰는데 각방의 주말 부부. 그런데 근데 이제 약간 이 각방에 쓰는 것도 데이터 얘기를 해서 되게 죄송하지만 데이터상으로 수면 패턴이나 등등등등의 문제로 이제 각방을 쓰는 게 있고, 예전에는 "아유, 그래도 부부싸움은 칼로 물베기라고 인제 뭐 몸으로 풀어."
어 너무 좋은 거 아니에요? 아니요, 아니요. 데이터 아주 중요해요. 예.
뭐 이랬다면 실은 뭐 되게 싸우고 기분 나쁘면 하기도 싫잖아요, 여자들 입장에서는. 그래서 각방은 좀 떨어져 있어서 필요할 때 이렇게 뭉쳐서 할 거 하고 뭐 이게 오히려 스트레스를 좀 더 줄이고 그래서 좀 더 숙면을 취할 수 있고 그럼 내가 건강이 더 회복이 되고 그럼 좀 더 이제 하고 싶은 욕구도 생기고 해서 오히려 관계를 더 돈독하게 하는 데 도움이 된다는 연구가 있기 때문에 저는 실제로는 각방이 예전처럼 막 이렇게 막 부부관계를 그렇게 둘이 뭐 이렇게 꼭 같이 자서 이게 해결해야 돼. '아니, 이 사람 때문에 난 잠을 못 자는데 꼭 같이 자야 되고' 뭐 네네네.
코 골거나 그죠?
그런 수면 패턴 이런 문제. 그는 막 맨날 새벽 2 시에 자는데 나는 11 시부터 자는 사람이면 아니 불 계속 켜 놔야 되고 왔다 갔다 쪼끔만 해도 난 깨야 되는데 걔는 화장실을 계속 왔다 갔다 하고 이런 등등등등의 문제로 이 각방이 수면까지 생각을 하면 네, 삶의 질과도 직결이 되고 나의 건강에도 영향을 미치는 거니까 각방을 써서 내가 충분한 수면을 취할 수 있다면 그렇게 해서 얻은 회복한 에너지로 두 분 간의 관계를 더 돈독하게 할 수 있지 않느냐.
네. 삶의 질과도 관련 있으니까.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인제 폐경을 인위적으로 늦추면 미뤄질 수가 있는지 또 그거에 뒤따르는 문제점 이런 게 궁금한데요.
실제로는 이제 뭐 약간 40대 분들이 40대 초중반 분들이 이제 폐경이 다가올 것 같이 이렇게 막 호르몬이 막 폭증하는 요런 게 보일 때가 있거든요.
네.
이제 이대로 두면은 난소 기능도 좀 쪼그라들고 요런 게 보이면 저희가 약간 흔하게는 피임약 같은 걸 먼저 권해 봐요. 왜냐면 피임약이 배란 억제를 하니까 배란이 아예 안 일어나게 하니까 난소를 세이빙해 놓을 수 있다. 근데 이게 뭐 그렇다고 50 48 살에 폐경되실 분을 55 살까지 생리하게 해줘 이런 급은 아니고 그냥 뭐 48 세까지 48 세에 원래 폐경될 사람이었어. 근데 48 세 5 개월 요런 느낌으로 조절해 드릴 수는 있어서 약간의 도움은 되지만 실제적으로는 폐경을 인위적으로 늦추는 방법보다 조금 더 살을 그래도 500 그램이라도 빼보세요. 체지방에서 여성 호르몬 유사물질이 분비되는 게 있으니까 지방을 좀 걷어내면 난소가 각성하고 조금 더 파이어를 하게 되고 그럼 몸이 좀 돌고 운동을 통해서 혈류순환 개선해서 얘를 좀 더 오래 활용해 봅시다 정도는 권해드려도 인위적으로 무슨 약물을 통해서 틀어막거나 이런 거를 뭐 적극 권장해 보지는 않았습니다.
아. 네. 뭐 틀어막아도 5 개월이니까 운동하시는 게 더 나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게 훨씬 더 건강에도 도움이 되고 그리고 여성적으로도 이 생식 기능이 활성화되는데 혈류가 어쨌든 계속 돌아야 되니까 뛰는 거 많이 권해드립니다.
그쵸, 그쵸. 뛰는 거. 뛰세요?
안 뜁니다.
<laughs> 전 좀 마라톤 이런 거 하시는 줄 알고 예 뛰는 거 권한다 그래서 인제 그랬었고요.
아.
좀 날씬하셔 가지고 좀 뛰실 것 같았어요.
위고비. 네.
아, 위고비 하셨어요? 부작용 없었어요?
우울합니다.
아, 우울해요?
네.
지금 실외로 나가셔서 비타민 D를 좀 쪼이시면 될 것 같은데 예 환자분들이 너무 많아 가지고. 네. 성관계가 인제 줄어든 중년 부부에게 이 부부 관계가 원활해질 수 있는 팁 같은 거 혹시 있으면 예 마지막 질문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질문 자체가 성관계가 줄어든이니까 안 하시는 분들은 아니고 이제 이런 거를 좀 하시는 분들이라는 전제하에라면 성관계가 예전만하지 않아, 느낌이 안 와, 뭐 이럴 때는 또 데이터상 충분한 전희를 15분 이상 이제 하고 삽입을 했을 때 내가 오르가즘에 느낄 빈도나 강도나 지속 시간이 무조건 60배 이상 높아진다라는 연구 결과가 있으니까 15분 이상의 전희.
네. 네. 아 그럼 남성분들이 좀 힘들겠네요.
근데 또 그걸 힘들다고 할 게 아니라
그죠? 15분 꽤 긴 시간인데.
좀 꽤 긴 시간이지만 뭐 서로 뭐 또 뭐 이렇게 저렇게 쪼끔 자극 좀 여기도 해 보고 저기도 해 보고 아니면 또 아까도 말씀드린 그런 이제 딜도들이 남성용 딜도도 있고 여성용도 있고 두 분이 커플이서 사용하는 커플링 같은 것도 있고 하니까 고런 거를 활용해서 쪼끔 좀 색다른 방법, 뭐 색다른 공간, 뭐 약간 예.
<laughs> 네. 음. 네. 음. 음. 네. 공간 괜찮다. 뭐 호텔을 간다든가 네, 뭐 부티크 호텔 이런 데는 예쁘다더라고요.
안 하던 뭐 이런 것들. 그리고 뭐 그죠.
음. 아, 저 안 가 봐서 모르는데 뭐 사진 이렇게 있고 또 인제 지인분들이 얘기를 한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네.
그분들은 왜 간 거야? 네. 얘기하시는 게 되게 예쁘다고 하더라고요.
네.
예쁜 호텔들이 있대요.
매너리즘을 극복하는 데는 그런 게 나쁘지 않죠.
음.
예전에 뭐 나쁘지 않고 그리고 또 뭐 가기는 갔는데 오늘은 안 하는 날이야.
아니면 외곽으로 또 이렇게 가기도 예.
뭐 이런 것도 예.
아, 뭐 그것도 기분 전환?
네, 그냥 왜냐면 나는 너랑 얘기하고 싶어서 왔으니까.
아.
실제로는 뭐 신혼 아니 연애 초에 했던 것처럼 뭐 영화를 보러 간다거나 영화는 봤지만 섹스까지는 안 갔어.
음.
뭐 이런 식으로 약간 새로운 시도들이 나쁘지 않죠.
네. 음. 네, 뭐 레스토랑에서 맛있는 것도 먹고.
역할 뭐 그런 것도 맛있는 걸 먹으면 실제로는 뭐 성욕이 조금 더 올라가는 것도 있고 스태미너 음식을 가서 먹고 장어를 드시든지 뭐 그런 거 있잖아요.
어. 그쵸, 그쵸. 네. 굴, 굴.
네. 뭐 굴 뭐 여자 피부에 좋다는 그런 굴도 있고 뭐 그런 것들 정액 늘려 달라고 그러면 이제 굴 권하시는 거예요?
음. 네. 아니요, 아니요. 따로 좀 있습니다.
아 예.
네. 그다음에 아까 역할 뭐 말씀하시려고 아, 역할놀이.
역할놀이 같은 거를 하는 것도 나쁘지 않죠. 뭐 알고 봤더니 그의 페티시가 있었어. 약간 메이드 복장이 약간 뭐 그렇다더라?
음.
뭐 아니 뭐 그런 거.
아, 역할놀이. 그 처음 들어봤어요. 역할놀.
이벤트 삼아 뭐 이런 것도 해 보는 것도 나쁘지 않다는 거죠.
아. 맞아.
약간 뭔가를 해 보고 싶다면 뭐 이것도 노력을 하겠다는 사람들한테나 좀 가능한 일이 나의 젖을 주는 거죠.
음. 음. 네. 네. 뭐 채찍이 아니라서 다행이네요. <laughs> 그런 거 얘기하시는 거죠? 예, 그런 얘기 그런 종류의 인제 말씀을 해 주셨던 거고.
그런 것들을 통해서 뭐 자극을 주는 것 또한 나쁘지 않죠.
음. 네. 자, 오늘 인터뷰를 지금 인제 4부 동안 진행을 했었는데요. 그 원장님 오늘 인터뷰한 소감 어땠는지 한번 들어볼까요?
우리가 포문을 연 게 아 우리는 너무 유교식으로 성교육도 받았고 유교 걸들이라 유교 아줌마들이긴 하지만 이런 것들이 실제로는 요 영역을 개발을 하면 또 인간이 유일하게 이제 유희로 섹스를 하는 동물이잖아요.
우먼. <laughs>
그래서 요런 거를 좀 잘 개발을 하면 또 삶이 더 풍요로워지고 또 다채로워질 수 있으면서 또 다른 즐거움을 또 발견할 수가 있어서요. 이게 약간 나만 고민돼서 쉬쉬하고 이런 게 아니라 쪼끔 더 그에게도 '아 나는 이런 자세가 좋고 뭐 요럴 때 나는 좀 더 흥분이 되고 요런 식으로 좀 아 난 요즘에 이게 좀 불편했고' 요렇게 좀 서로 얘기를 하면서 푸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고 또 잘 모르는 영역이기도 하시니까 그래서 요런 걸 영상을 찍으면 조회수가 많이 나오는 게 잘 모르는 영역이라 궁금은 한데 병원까지 찾아가긴 쪼끔 민망스럽고 하니까 이제 인터넷 영상 찾아봐서 요렇게 해서 이래서 이런 것들이 이제 조회수가 좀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맞아요.
어쨌든 이렇게 해서라도 정보를 좀 많이 취합을 하셔서 여기에 도움을 드릴 수 있는 영역들은 정말 무궁무진하니까 도움을 받으셔서 조금 더 이제 남은 우리의 반평생을 또 남은 이제 기간들을 좀 더 풍요롭고 다채롭게 보내셨으면 좋겠다. 이 영역 또한 알고 나면 '어우, 이걸 내가 이제 알다니. 이걸 이 사람에게도 저 사람에게도 또 같이 나누고 싶다.' 요런 마음이 또 들거든요.
네.
그래서 같이 이렇게 좀 나눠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이건 꼭 쉬쉬할 만한 문제는 아니어서 충분히 안전한 방법으로 피임을 잘 하시면서 즐기셨으면 좋겠다는 거죠.
맞아요. 그러니까 이 음지라고 너무 생각을 하잖아요. 이 음지의 것을 양지로 끌어올려 놔서 좀 햇빛도 좀 쪼이게 하고 이제 건강하게 이렇게 대화를 하면서 이 남녀 간에도 대화를 하면 좀 더 좋은 체위라든지 좀 더 좋은 장소에서 더 건강하게 성생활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그죠? 제가 그 아까 인제 여쭤봤었어야 되는데 그 가다실 이거 있잖아요.
아.
남녀 다 맞아야 되잖아요. 아니 저는 이제 아들이 저희가 애가 셋인데 다 성인이에요. 근데 아들이 "엄마, 나 가다실 맞겠다고." 하면서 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비뇨기과 원장님을 이렇게 검색 이제 선생님한테도 말씀드리고 얘한테도 인제 "거기 찾아가라."
어우, 훌륭한 청년.
해 가지고 인제 맞기는 했는데 고거 한번 몇 세부터 몇 세 맞으라고 좀 원장님 입을 통해서.
우리나라에서는 이제 03 년생부터는 나라에서 무료로 가다실이라는 경부암 예방 백신을 여학생 대상으로 이제 해 주고 있어요. 16살 이전에만 맞으면 두 번만 맞아도 돼서 나라에서 이제 챙겨주는 건 너무 바람직한 정책이라고 생각하는데 실은 남자들도 맞아 주셔야 그분들이 캐리어가 될 수 있으니까. 그래서 제 아들도 이제 중학생이 되면 놔줄 거라는 거죠. 그래서 약간 "남자친구도 맞힐래요?"라고 하면 "남자친구도 맞는데요." 하면 "어우, 굉장히 바람직한 청년이네." 할 정도로 약간 이 가다실이라는 건 혼수 같은 느낌?
음.
이게 내가 어쨌든 이거 자체가 자궁이 없어서 내가 자궁 경부암이 되지는 않겠지만 그녀에게 고통을 줄 수 있으니 캐리어가 되지는 말아야겠다. 요런 게 또 하나 있고 남자들도 인유두종 바이러스 16번, 18번으로 항문암이라든지 인후두암이 가능하니까 뭐 그런 거에 예방 목적으로도 나를 위해서도 나쁘지 않다는 거죠. 그래서 저는 남자분들도 가다실을 맞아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난 내 아들은 당연히 맞춰줄 거고 그리고 이제 오신 분들도 "남자친구 아직 안 맞았으면 맞으시라고 하세요."라고 권해 드리는 편이죠.
음. 음. 제가 인제 딸이 그때 초등학생이었나 중학생이었나 지금 기억이 지금 약간 가물가물한데요. 이게 둘 중에 하나인데 초등학교 고학년이나 고학년이었던 것 같아요. 그때 맞을 때 저도 같이 따라 맞았단 말이에요.
아 네.
근데 굳이 저는 맞을 필요는 없는 나이긴 하잖아요.
사람 일을 어떻게 알아요?
<laughs> 네.
<laughs>
그래서 이제 여성분들은 몇 세부터 몇 세까지 권장하시는지 고것도 한번 알려주시면.
가다실은 실제로는 12세 정도부터 이제 맞는 걸로 되어 있는데 16세 미만에 맞으시면 2 회만 맞으셔도 되고요. 그 이후부터는 이제 3회 맞으시라고 하는데 가장 많이 하고 있는 오해 중에는 가다실이 성경험이 없는 사람만 맞아야 된다라고 알고 있거든요. 근데 실제로 저희는 이제 검진하다가 만약에 뭐 경부에 이형성증이 나오거나 뭐 16번 바이러스가 나와서 '아, 그럼 너 18번 걸리면 안 되니까 치료제는 없기 때문에 이거라도 맞고 진행 속도를 좀 늦춰주자.' 이 가다실도의 장점이 바이러스끼리 크로스 섹션하면서 진행 속도를 좀 늦춰주는 게 있어서 오히려 이상하게 나온 분한테 맞으라고 할 정도니까 성경험의 여부와 상관없이 그 주사를 맞게 경부암 검사를 할 필요도 없이 일단은 맞으라고 하는 편이고요. 그리고 실제로는 이 경부암 예방 백신은 현재 나와 있는 가다실을 52 세까지 맞게끔 권고해 드리고 있어요. 그런데 이거는 한 번 맞으면 한 40년 정도를 커버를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52 세까지 맞았는데 현재 내가 남자친구가 있어. 이게 성관계로만 주고받는 바이러스다 보니까 내가 남편하고만 하고 남편은 나랑만 해라고 하면 그래서요.
알 수 없습니다.
그래서요. 그래서 막 너무 우리는 "그래."라고 하면 뭐 굳이 중년 여성분들이 왔을 때 권하지는 않고요. 근데 인제 "알 수 없어요."라는 마음이고 '집 밖에 나가면 남편이지.'라는 마음이라면 아 그러면 52세 전이라면 좀 맞아 놓는 게 맞고 점점 점점 이제 황혼이혼이랑 이런 것도 많아지고 내가 이제 향후에 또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요? 그래서 92 세까지 섹스한다고 생각했을 때 52 살에서 40년 더하면 92 살이니까 어쨌든 거기까지도 맞춰 드리는 걸 말씀은 드리고 있습니다.
게 맞다.
근데 강력히 권하진 않죠. 딱 봐서 약간 '나 이거 너무 싫고 아 진짜 애도 겨우 낳았어.' 막 이러신 분들이라면 굳이 아 예 뭐 그럼 굳이 권하진 않는다는 거죠.
제가 인제 그때 딸이랑 7을 맞은 것 같아요. 7이 있나요?
없고 4 가랑 9 가만 있어요.
4 가랑 9 가? 그럼 4를 맞은 것 아니요, 아니요.
4가를 맞으셨겠 아
옛날에 맞았으니까. 9이 그러니까 9 그러니까 가다실 9 9이 나오기 전에 맞았어요. 그러면 4 잖아요. 그러면 저는 9를 또 맞아야 돼요?
맞으세요. 아니요.
안 맞아도 돼요?
네.
근데 커버하는 영역이 더 네.
9 개니까 더 많기는 하지만 실제로 4 가도 충분히 좋은 백신이 맞아요. 그러니까 나라에서 어린아이들한테 4 가를 놔주는 거다. 4 가도 충분히 좋은 게 맞는데 4 가를 맞았는데 16번 나오고 18번 나오고 막 이런 분들이라면 너무 억울하잖아요. 얘는 장점이 16번, 18 번을 막아주는 앤데. 그러니까 인제 그런 경우에는 9을 추가 접종을 권유할 수는 있지만 굳이 이미 4 가를 다 맞은 주부님께 "혹시 모르니까 9을 맞으세요." 하기는 쪼끔 too much하다.
Too much. 알겠습니다. 뭐 제가 맞으려고 했던 건 아니고요. 아 궁금해서.
네.
네, 이미 맞았어요, 저는.
이 상담은 진짜 많이 하세요. 이미 내가 4 가를 맞았는데 내가 불안해서 그러는데 내가 나 맞아야 되느냐? 그럼 아 결혼하셨냐고 여쭤보고 뭐 했던
근데 4 가를 맞았는데 16, 18 번이 생겼어요.
아 고거 너무 억울한 케이스죠.
그러면 어떻게 돼요? 억울한 케이스예요?
일단 16번, 18 번은 저희가 일단 그 인유두종 바이러스가 장르가 있는데 저위험군으로는 암이 되지 않아요. 저위험군은 뭐 대부분 쉽게 치료가 돼요. 자연 치료가 되고 고위험군이 한 20여 가지 정도가 있는데 이 중에서 이제 9이 16번 10 아니, 6번 11번을 빼고니까 7 가지를 커버를 해 주는 애인 거죠. 그럼 나머지 애들이 이제 커버가 안 된 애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도 뭘 더 해줄 수 있는 게 없어요. 그래서 뭐 이상한 바이러스들이 나오면 4가를 맞으신 분인데 이후에 뭐 이상한 바이러스가 나왔대. 근데 4가를 엊그제 맞으신 분이면 굳이 9가를 맞으세요는 안 하는데 이게 맞은 지가 좀 오래됐고 뭐 이상한 바이러스들이 잔뜩 나와요 하면 맞으라고 하고 16번 18번 같은 경우에는 치료제도 없는데 너무 신속하게 막 안 좋게 막 진행을 하니까 자연치료도 확률 75% 미만으로 되어져 있고 그러니까 이제 16번 18번이 나온 분들은 4가를 맞았음에도 9을 그럼 또 맞읍시다도 권해 드려요.
이미 예, 이미 16, 18이 있어도 맞아라라고 한다고 거죠?
뭐라도 하자예요, 뭐라도. 실제로는 16, 18이 동시에 있는 경우는 정말, 정말, 정말 드물고요. 가다실 맞은 분이 그러기는 정말 너무 어렵고 16 번이 나오면 "그럼 너 18이 또 생길지도 모르잖아.
최악, 최악.
그럼 더 안 되니까." 이렇게. 이분은 정말 이 바이러스에 너무 최약체구나. 뭐라도 해서 보호해 드리자. 이런 느낌인 거죠.
네.
치료제가 없다 보니 할 수 있는 건 다 해 보자. 요렇게 해 드리는 게 인제 16번 18 번이 나오면 고런 식으로 해 드립니다.
네. 젊은 여성 남성분들 가다실 맞기를 네 강추.
아유, 강추.
네, 저는 인제 오늘 인터뷰를 하면서 사실 이제 저도 인제 궁금했던 거를 자꾸 여쭤본 것도 있었는데 오늘 최고의 수확은요, 제가 스팟의 모든 스팟을 다 섭렵했다는 거고요. 네, 그리고 오늘 너무 좋은 말씀을 많이 해 주셔서 저도 오늘 배워가는 시간이 되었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